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저런. 오우야. 오. 저런. 아.
조선의 궁궐에 당도한 것을 환영하오 낯선이여. 나는 나의 훌륭한 백성들을 굽어살피는 깨우친 임금, 그래서 아주 좋은 임금 세종이요. 음, 좋다. 나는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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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종, 세종이요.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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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종, 세종이요. 백성들을 굽어살피는 깨우친 임금 세, 세, 세종, 세종이요. 가엾고 딱한 세종, 세종, 세종. 어림없는 소리. 나는 막강한 세종이요.
어림없는 소리.
편전은 더는 세종, 나는 무력으로라도 세종, 나는 그래, 세종이 아주 좋소.
끝이네.